안녕하세요, 채소골렘입니다. 오늘은 레고로 마인크래프트에 나오는 필수품 중 하나 철곡괭이를 만들어봤어요. 유후, must have 철곡괭이 어떤가요? 함께 만들었나요? 나무도 패보고 풀도 패보고, oh yeah, 모래도 패보고, 우왕 휘랜드. 오늘 화이트데이인데 여러분들은 많이 받거나 줬나요? 전 발렌타인데이 때 받은 게 없어서 줬지도 못해요. 갑자기 화가 난다. 그런 의미로 내 건 내가 먹는다. 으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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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포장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으아! 으아! 으아!
어, 왔어?
으아! 안녕하세요, 채소골렘이에요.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철곡괭이입니다. 손에 잡을 정도로 만드느라 크기가 좀 커졌는데요. 세로는 2 곱하기 브릭 13개가 결합된 29cm, 가로는 이게 45, 42,
왜 저래?
24.5cm로 제작되었고요. 나무 막대기랑 날을 구분하려고 날 쪽에만 타일 브릭으로 마감 처리했긴 개뽕! 타일 브릭이 없어서 날만 어떻게든 <laughs> 겨우 끼웠는데 나름 구분이 돼서 멀리서 보면 꽤 그럴싸합니다. 대신 손잡이가 너무 뾰족해서 아파요. 으아.
쌤통 쌤통.
뒷면을 볼까요? 아주 개판 5분 전 난장판이죠? 그 앞에 타일 브릭으로만 외형 맞춰놓고 뒷면에 플레이트 브릭으로 외형만 맞춰놓고 단단하게 고정한다고 이렇게 덧붙였는데요. 대신에 아주 단단해졌는데 분리도 어렵다는 거, 브릭 부서진 거 처음 봐!
안돼!
여러분들도 만드실 때 먼저 얇은 플레이트 브릭을 뒤집어 놓고 이 모양대로 일단 맞춰 놓고요. 그 다음에 다시 플레이트들로 이렇게 덧대서 만드신 다음에 뒷면으로 돌려서 브릭을 끼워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렇게 해주시면은 좀 더 쉽게 조립이 가능하고요. 어떻게 이번에는 제가 뭐 조립을 하나하나 설명드리기에는 너무 단순한 구조라서 대충 모양 구조는 이쯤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레고로 마인크래프트 철곡괭이를 만들어 봤는데요. 어떠셨나요? 별로일 것 같았는데 나름 인테리어적으로도 괜찮은 소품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드디어 구독자 500명이 넘었는데요. 감사합니다. 100회 이벤트 다음 이벤트로 500명일 때 하겠다고 말씀드렸는데 벌써 한 달 만에 500명이 달성되었네요. 이 모두들 감사합니다. 짱! 바로 진행하고 싶지만 100회 때 이벤트 상품 못 받으신 분들이 계셔가지고 소소하지만 500명 이벤트 영상은 이번 주 금요일이나 토요일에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사이에 구독자 1000명 돼버리면 난 울어버릴 거야.
소녀처럼 엉엉 울어버릴 거야. <laughs>
그럼 구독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요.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은 제가 영상 만드는데 크나큰 힘이 되니 꼭 한번 눌러주세요. 그럼 저는 좀 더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